송문희 관장의 안내로 경기도 어린이 박물관을 잘 구경했습니다. 같이 점심을 먹은 후 인근에 있는 백남준 아트센터로 갔습니다. 예, 저는 지금 경기도 용인에 있는 백남준 아트센터에 왔습니다. 말로만 듣던 그 백남준 선생님의 그 아트센터인데요. 이분이 얼마나 훌륭한 그런 예술가인지는 사실은 국내보다도 해외에서 더 잘 알려져 있죠. 아, 저는 뭐 이런 쪽에 참 문외한이라서 잘은 모릅니다만 오늘 마침 경기도 어린이 박물관을 방문한 김에 송문희 관장님의 안내로 여기를 와볼 수 있는 기회를 가져서 또 여러분들과 그 경험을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와, 크게 잘
야, 정말 말로만 듣던 그 백남준 아트센터인데요. 문외한이긴 하지만은 오늘 예술인의 투철한 그 거장의 그 숨결을 한번 같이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백남준 선생에 대해서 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한반도 출신의 미국 예술가입니다. 이십 세기를 대표한 세계적인 예술가 중 한 명이었고 특히 비디오 아트의 선구자라고 꼽힙니다. 텔레비전과 기술적 매체를 예술작품에 통합하여 현대 예술의 발전에 기여한 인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특유의 파격적인 예술 세계관으로 유명하며 볼프 포스텔과 더불어 이십 세기 비디오 아트의 세계를 개척한 세계적인 예술가이지만 비디오 아트 대가 이전 시절에는 전위예술 퍼포먼스 아티스트를 했습니다. 전 세계 방방곡곡을 돌아다녔으며 플렉시스 멤버로 퍼포먼스 예술에서도 한 축을 담당했습니다. 백남준은 초기에는 음악가로 활동하다가 천구백오십육 년 독일로 이주하여 예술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비디오 아트의 개척자로 떠올랐으며 텔레비전을 예술의 매체로 활용한 작업들을 선보였습니다. 그의 대표작 중 하나는 티비 부다라고 부처상의 텔레비전 화면을 보고 있는 형상으로 기존의 전통과 현대 기술을 결합한 것이 특징입니다. 엄청난 부잣집에서 태어났으며 경기중학교 그리고 동경대학교에서 수학했습니다. 일본인 부인을 두었고 이천육 년도에 타계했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저와 함께 빠른 속도로 백남준 아트센터를 돌아보시겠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면은 이렇게 이제 로봇, 비디오 아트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고요. 정말로 선각자죠, 선각자. 음. 아, 예, 정말 그 옛날에 이런 어떤 그 디스플레이, 비디오 아트 이거를 생각할 수 있다는 건 참 대단한 일이죠.
Composer of electronic music and experimenter in mixed media, his tools, Magnet, on television set,
야, 물고기 속에 또 물고기가 있고. 나는 과학자이며 철학자인 동시에 엔진의 새로운 예술가 종족의 선구자로 나를 묘사하는 어느 순진한 비평가의 글을 읽으며 얼굴을 붉힌 적이 있다. 내가 그런 대단한 칭호를 받을 만한 자격이 조금이라도 있다는 것은 분명히 천구백오십구 년에서 육십일 년 무렵부터 마리 바우어마이스터가 했던 놀라운 예술적 기술적 실험 덕분일 것이다. 대중이 그녀가 했던 격앙된 아방가르드라고 보기는 능란한 화가로 여기는 이유는 그녀의 실험이 너무나 훌륭하고 성공적이기 때문이다. 그녀는 일단 완성된 화폭에서 오랜 작업의 흔적과 수많은 시도의 흔적을 깨끗하게 지워버리는 데 성공한다. 이것이야말로 영화 모로코 푸른 천사를 감독한 조셉 폰 스턴버그가 언젠가 진정한 천재 예술가의 권력이라고 표현했던 드문 자질이다. 마리의 붓질은 마치 모차르트의 교향곡처럼 노래한다. 그것은 평범한 청자들에게는 그저 아름다운 멜로디로 들릴 뿐이지만 예민한 귀를 가진 손목에는 엄청난 깊이를 가진 신적인 예술의 세계를 보여준다. 음. 이거는 류이치 사카모토 백남준 인터뷰를 하셨네요. What will come into the picture from now on is the music you see versus the music you listen to. We are making the viewable music and this is unprecedented. If a piece of music is good, you can listen to it as it is. If it is good, you can listen to it as a whole. But the video is the whole in a different sense. So while you can also listen to the music in parts, and you can play it while doing other things. 쌍여다지문이 달린 장과 삼 단 서랍으로 구성되어 있는 미얀마 스타일의 가구를 이용한 작품입니다. 여다지문 안쪽은 두 편의 비디오를 여덟 개 소형 엘시디 모니터와 다섯 개 미니 빔 프로젝터를 통해 보여주며 하단 서랍에는 각종 장식물들과 편지, 사진 등이 담겨 있습니다. 하, 이게 이제 history를 쭉 했는데요. 이천육 년부터 이천육 년도, 아, 이렇게 이천육 년까지로구나. 이천육 년 일월 이십구일 마이애미 자택에서 돌아가셨네. 음. 아, 이 한 예술가, 정말 세계적인 거장의 그 일생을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잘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야, 이거 봐라, 이거. 정말 이거 진짜 멋지지 않습니까? 와. 화려하고 고풍스러운 금색 도장을 한 나무 액자 안에 스무 대의 컬러 모니터가 배치되어 있고 두 편의 영상은 고전 명화들과 이미지를 편집하여서 빠른 속도로 끊임없이 보여줍니다. 텔레비전의 캔버스를 대신한다는 백남준의 생각을 그대로 보여주는 작품이죠. 음. 랜덤 액세스. 백남준은 임의 접속 정보에서 커뮤니케이션의 역사를 돌아보며 정보의 보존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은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 이유로 너무 많은 정보가 보존된다는 점을 꼽았는데, 이 문제를 비디오와 관련하여 녹화나 보존이 아니라 정보에 대한 접근의 문제로 이해했습니다. 삼십 분 길이의 비디오를 본다면 삼십 분이 걸리겠지만 랜덤 액세스 방식으로 설치하고 듣는다면 지루하지 않게 원하는 만큼 접속하여 들을 수 있고 시간도 훨씬 적게 걸린다는 거죠. 네.
His images,
매체는 매체다. 천구백육십구 년 삼월 이십사일 보스턴의 더블유지비에이치 방송국에서 방영한 미국 최초의 비디오 아트 텔레비전 프로그램으로 백남준 외 오인의 예술가가 참여했습니다. 이 방송은 예술가들이 방송을 장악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텔레비전이 많은 시청자들에 다가올 수 있어서 수백만을 위한 미술관을 바로 만들 수 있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하는 나레이션으로 시작됩니다.
Close your eyes. Open your eyes. Three quarter close your eyes.
백남준 씨의 첫 번째 로봇 작품입니다. 일본 엔지니어들과 공동 제작하였죠. 이십 채널 원격 조정됐고 모차르트 작품의 쾌헬 번호 사백오십육을 따 이름 붙였습니다. 이 로봇은 백남준과 각종 퍼포먼스를 하겠죠. 천구백팔십이 년 뉴욕 휘트니 미술관 전시 중에 백남준은 이 로봇이 자동차에 치이는 퍼포먼스를 하고 이를 이십 세기 최초의 참사라고 불렀습니다. 기계적 합리성의 허구를 드러내고 인간화된 기술에 대한 백남준의 지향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이상으로 백남준 아트센터를 주막한 성격으로 둘러보았습니다. 제가 미술 쪽엔 많이 문외한입니다. 그러자니 뭐 설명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 미비한 점이 있었겠죠. 그러나 경기도 어린이 박물관 옆에 경기도 박물관이 있고, 그리고 또 그 옆에 백남준 아트센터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기회 되면 꼭 한번 들리셔서 백남준 예술의 재치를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권대욱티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